오백오십 번 문제가 되겠다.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라고 했다. 먼저 할 일은 는 k 이렇게 만들어주자. 엑스 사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삼제곱 사 엑스제곱의 그래프하고 y는 k 교점이 세 개가 되게 해줄 거야. 미분을 해서 그래프를 시작해 볼게. 영, 일, 이 이렇게 삼차함수가 되는데 이걸 사차함수로 그리게 되면은 좌우의 모양이 서로 대칭을 이루는 사차함수 형태가 되겠다. 자, 그래서 실근의 개수 세 개, 교점이 세 개가 되려면 이런 식으로 접하게끔 k의 값이 정해지면 되겠어. 그래서 핵심이 되는 부분은 바로 이 극대값이 되는 x가 일일 때 f의 일이 일이, 일이지. 그래서 k의 값도 일이라고 해주면은 실근의 개수가 세 개로 정해지게 된다.